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팔공맨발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일이네요. 오월달 아마 <laughs> 이틀째입니다. 아, 어제 비가 와서 오늘 공기가 굉장히 깨끗해요. 아, 여기는 대구 동구 해맞이 동산에서 오늘 맨발 걷기 하면서 간단하게 아, 삼 일 동안 겪었던 걸 잠시 얘기해주고 맨발 걷기 시작하겠습니다. 네. 저는 방광암 삼 기, 삼 기가 아니고 방광암 세 번째, 세 번째 재발해서 지금 현재 맨발 걷기 하면서 치료 중입니다. 아, 치료 중인데 사월 삼십일 날, 아, 사혈과 어혈이 하루에 여섯 번 나왔어요. 여섯 번, 여섯 번. 그리고 어제 오월 일일 날 또 일곱 번 나왔어요. 일곱 번. 그리고 오늘 오월 이일 날 새벽에 또 한 두 번 정도 나왔습니다. 그래서 맨발 걸으면 방광암이 사혈과 어혈이 자주 나온다. 그것은 이제 방광, 방광 주위로 모세혈관이 꽉 막혀있다는 겁니다. 피가, 썩은 피가 꽉 막혀서 통과되지를 않아요. 공급이 되지도 않아요. 막혀서. 그래서 어혈이 자주 나오는데, 어혈이 자주 나오면은 막 덜핍니다. 막혔던 게 덜핍니다. 그래서 그러고 또 어혈이 삼 일, 삼 일 동안에 한 열다섯 번 정도 나오면은 진짜 사실 일반 사람들은 피가 조금 모자랍니다. 빈혈도 오고 뭐 어지럽고 그래 할 겁니다. 하지만은 저는 지금 현재 맨발 걷기 삼 년 차입니다. 삼 년 차니까 몇 년이 그만큼 좋아졌다. 좋아졌는데서 이제 방광이 조금 안 좋아졌다. 네. <laughs> 음주 때문에 방광이 조금 안 좋아서 방광에 이제 암세포가 긁어내는 상처 부위에 들어가서 그냥 아물었는 겁니다. 아물어 있다가 음주 술 독이 들어가니까, 방광에 독, 독이 들어가니까 이게 면역력이 조금 떨어집니다. 방광만, 방광만 조금 떨어집니다. 그래서 이 암세포가 사, 살아나는 겁니다. 살아나서 물혹이 생기면서 혈관을 막 굳는 겁니다. 그래서 맨발 걷기 하면서 암을 치료하면은 그게 굉장히 힘듭니다. 힘든, 힘든데 제가 겪으면서 그걸 솔직히 그대로 얘기해 주는 겁니다. 삼 일 동안에 어혈이 열다섯 번 나왔으니까, 그리고 소변 누면은 우리하고 막 조금씩 따가, 따끔합니다. 그리고 항문도 많이 땡기고, 그러니까 굉장히 힘듭니다. 힘드는데도 맨발 걷기 하는 것은 꼭 내가 맨발 걷기 해서 암이 완치된다는 걸 내가 입증 보여주는 겁니다. 보여주면서 여러분께 계속 상황을 설명해주고 모든 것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. 그 너무 힘들면은 그 전부 다 자기 몫입니다. 너무 힘들면은 시술을 하면 됩니다. 시술해서 병원에서 입원했다가 나와서 맨발 걷기 하면은 그래 빨리 회복됩니다. 그만큼 더 빨리 회복되니까 그거는 자기 몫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됩니다. 그 저는 맨발 걷기 해서 완치된다 그런 걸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맨발 걷기 해서 완치할 겁니다. 지금 이제 많이 좋아졌습니다. 아, 삼월 달부터 사월, 오월 이제 석 달째, 석 달째 접어듭니다. 그래서 많이 좋아졌으니까 구독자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아, 저는 열심히 잘 견디고 있구나. 그것도 면역력이 맨발 걸어서 면역력이 좋으니까 이렇게 견디고 있는 겁니다. 얼굴도, <laughs> 얼굴도 많이 좋아졌습니다. 석 달, 삼월 달보다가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맨발로만 열심히 걸으면 모든 병을 치유할 수도 있고 건강해집니다. 네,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. 네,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. 내용이 좋으시면 구독, 좋아요 해 주십시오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